안녕하십니까, 나인골프 창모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화창한 날씨에 어떻게 하면 어프로치를 잘하는가, 이 어프로치에 대한 얘기인데, 최근 들어서 제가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어프로치를 할 때 손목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손목을 사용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사실은 요즘 힌지를 어떻게 사용한다 뭐 이런 얘기들, 신조어들이 사실 많이 있잖아요. 저도 사실 힌지라는 얘기는 잘 몰랐었습니다. 최근에 알았어요. 어프로치를 하는데 손목을 사용할까? 아닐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손목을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쪽으로 줄을 서겠습니다. 오늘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손목과 함께 클럽을 붙잡은 상태에서 자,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헤드가 테이크백 됐습니다. 자, 이거는 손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어드레스를 가져왔을 때는 자, 그 모양을 유지할 수 있는 자, 이런 상황. 여기서 테이크백을 갔을 때 자, 하체가 돌 수 있게끔 자, 왼쪽 다리가 구부러지면서 이렇게 테이크백 됐습니다. 여기서 임팩을 어떻게 하느냐? 자, 천천히 해볼게요. 자, 천천히 가져와서 오른 어깨가 스웨이 되지 않게 가지고 오게 되면 헤드가 보내지는 이 선이 나오거든요. 자, 오른 어깨를 잘 보세요. 여기에서 오른 어깨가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서 멈춘 상태에서 클럽을 가져옵니다. 자, 그러면서 오른쪽에서 축을 잡아놓고 턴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된다면 이 공이 맞는 이 타점부터는 헤드가 던져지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던져지게 돼요. 자, 이렇게 된다면 저는 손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손목의 사용을 하나도 하지 않았거든요. 자, 이때 어드레스로 다시 모양을 가져옵니다. 자, 여기서 뭐 팔을 쓰고 이게 아니고 그대로 가져와서 어드레스를 하게 된다면 처음에 셋업을 했던 그 모양 그대로를 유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그대로. 자, 변화가 없어요. 자, 이렇게 헤드의 모양을 변화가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 놓고 내가 몸으로 표현을 해서 스윙을 하셔야 이 타점이 만들어지면서 그 모양을 유지하고 정확도 있는 그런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는 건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백스윙을 갔을 때 여기서부터는 내가 이 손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을 해서 공 밑으로 어떻게 집어넣어서 공을 쳐야겠다. 또 뭐 몇몇 그 레슨가들도 사실은 클럽을 내려서 여기서부터 헤드를 이렇게 보내주라는 식으로 릴리즈에 대한 거를 손목에 대한 느낌으로 얘기하는 것을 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면 이 상태에서 헤드가 가져와서 여기서 손목을 이런 식으로 딱 쓰게 된다면, 자, 다시 보세요.
어드레스로 가져왔을 때, 자, 최초 어드레스 모양이 아니라 헤드 모양이 이렇게 바뀐 거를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와서 여기서 손목을 이용해서 방향을 만들어서 이렇게 임팩을 한다면 다시 그 자리로 돌아왔을 때, 자, 이런 모양까지 바뀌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 어드레스 할 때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기 때문에, 자, 이 모양을 유지하고 그대로 왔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오른 어깨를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그 자리에서, 자, 헤드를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공이 맞는 그 타점, 그 시점에서부터는 헤드가 던져지기 때문에 모양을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약간의 이런 V자 형태로 헤드가 보내져서 가지고 와서 여기서부터는 다시 타겟 방향으로 타격을 하고 보내지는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타점이라고 해요. 모든 어프로치의 원리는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내가 헤드를 손으로 쓰는 게 아니라 몸으로 그대로 가져와서 표현을 이렇게 하게 된다면, 자, 왼팔 똑, 딱, 똑, 딱, 이렇게 정확도 있게, 자, 몸에서 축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 헤드의 모양이 변화가 없기 때문에 공의 정확도, 공이 맞는 이 점은 요거 하나예요. 타점에서 공이 딱 맞게 되면서 헤드를 타격하게 되고 공이 나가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맞으면서 이 방향성과 거리감이 아주 일정하게 될 수 있다. 근데 손목을 사용하게 되면 내가 무언가를 만들어 치는 거잖아요. 자, 그런 식으로 치게 된다면 방향도 맞지 않을 뿐더러 공의 타점이 없어요. 어디에서 정확하게 공을 쳐야 될지 내가 몸도 움직이게 되고 팔로 맞춰 치기 때문에 타점이 다 흐트러져 버리는, 자, 그런 샷이 됩니다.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좀 춥지만 집에서도 이런 식의 연습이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자, 헤드 올리고, 자, 손으로 잡아서 임팩으로 가져오는데 오른 어깨가 움직이지 않게, 자, 이런 식으로 오른 어깨가 움직이게 되면 헤드업이 되는 거예요. 오른 어깨 축을 잡아놓고 그 자리에서 헤드를 가져오면서, 자, 이렇게 넘어가게 된다면, 자, 왼쪽 팔과 가슴, 자, 이 각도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진자 운동 하듯이 똑딱똑딱 헤드가 넘어가는 거거든요. 헤드는 처진 상황이 되고 공을 탁 쳐서 보내진 상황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딱 보내지니까 결론은, 자, 임팩이 아주 깔끔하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절대로 손을 써서 어프로치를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샷은 사실 어프로치가 굉장히 작은 샷이지만 큰 샷으로 가는 것도 지금 이 샷의 연장, 굉장히 큰 샷으로 변하는 것 뿐이지 큰 샷도 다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와서 이런 식으로 손으로 맞춰 치지 마시고 몸으로 치시기 바랍니다.
샷을 하는 걸 직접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서 하체 모양을 유지하고 들어서 팔을 사용하게 된다면 하체를 쓸 수 없기 때문에 팔로 이런 식으로 맞추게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경직된 모양으로, 자, 다리는 잡아지게 되고 헤드는 어떻게 돼요? 손으로 이렇게 때려서 보내기 때문에 정확도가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타점이라는 거는 헤드를 가지고 와서 여기서부터는 던져지는 이 점을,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잡고 들어서 어떻게 손목의 움직임으로 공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 오른 어깨를 잡아놓고 임팩을 그대로 준다면, 자, 요렇게 하체가 이런 식으로 쓰게 되거든요. 하체가 이런 식으로 같이 탁 돌면서, 자, 이 각도, 이 손목의 각도가 전혀 변하지 않게 최초의 어드레스 했던 그 모양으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체를 붙잡고 손으로 치게 된다면 이 각도가 변했기 때문에 어드레스로 가져왔을 때, 자, 이런 모양이 돼 있겠지만, 자, 하체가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여서 상체를 하체로 조절하게 되면서 손목을 쓰지 않는 이런 샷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정확도 있으면서 터치감도 좋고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백스윙이 갈 때 손을 써서 가게 된다면 또 여기에서 임팩으로 들어오는 그 순간까지 이렇게 멈춰서 가만히 있다면 헤드의 모양이 공을 때릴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손을 써서 갔다면 다시 손을 써서 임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백스윙에서 손을 많이 써서 가져가시는 분들은 임팩 때도 손을 많이 써서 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백스윙으로 가서 자, 이렇게 왔을 때 임팩으로 다시 돌아와도 이 헤드의 모양이 변화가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하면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연습이 됐어. 여기에서는 임팩 어떻게 가요? 손을 써서 가고 어디로 내려서 어떻게 손을 돌려라, 이런 건 정말 이 헤드 모양을 변화를 주는 거기 때문에 방금 전처럼 뭔가를 계속 써서 한 샷, 두 샷 할 때마다 뭔가를 계속 써서 샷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타점을 만들려면 모양은 그대로 유지되고 그대로 가져왔을 때 어드레스 모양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백스윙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서부터 임팩은 오른 어깨 제자리에 두고, 자, 오른 무릎이랑 같이 이렇게 턴을 한다면, 자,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쳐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쳤는데 손목을 어떻게 전혀 쓰지 않았어요. 그 자리로 돌아왔을 때는 빵, 전혀 쓰지 않게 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썼다면 제자리 돌아와도 샤프트가 반대로 가 있는, 자, 틀어져 있다는 얘기죠. 어드레스 했을 때 그 모양 그대로 와야 되는데 손을 쓰게 된다면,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제대로 쳐볼게요. 하나, 둘.
셋업 자리로 그대로 돌아올 수 있어야 올바른 이 스트로크를 하게 된 거고 그런 어프로치를 하게 됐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좀 큰 샷을 쳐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대로 조금 더 큰 샷 하나, 이렇게 친다면 결론은 뭐냐? 백스윙은 이런 궤도로 갔지만 임팩으로 들어올 때 끌고 온 이 헤드는 공이 맞는 이 타점부터 던져지게 되는, 자, 오른 어깨가 잡고 있기 때문에 헤드를 가지고 왔다면 던져지게 되는 이런 V자 형태로 타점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고, 뭐 겨울이라서 좀 춥지만 우리가 몸을 뭐 억지로 막 돌리는 그런 연습보다 연습장에 오시면 이런 식으로 어깨를 잡아놓고, 자, 손목을 쓰지 않는 백스윙을 하고 임팩도 그대로 자, 이렇게 가져갈 수 있게끔 확인을 하고 연습해 보시면 어프로치는 이런 거다, 뭐 많은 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자, 그런 골퍼가 되실 것 같습니다. 공이 맞는 이 타점은 여기 하나에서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지, 가져가서 채를 어떻게 써서 손을 돌려서 헤드를 보내라, 뭐 이런 식으로 돌리는 이런 자, 손이 완전히 돌아가 있잖아요. 이런 거는 뭐 어드레스 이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그쵸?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이 어프로치에서 손을 써야 되는지 손을 쓰면 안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아주 짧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충분히 이런 거는 풀스윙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집 안에서도 좀 춥지만 연습이 가능한 부분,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되고 정상적으로 들어서 쳐서 보내지고 이런 모양이 다 유지가 됐다면 어떻게 보면 헤드를 뭐 덮은 거 아니냐 이럴 수 있지만 결론은 배꼽 앞에 클럽이 있기 때문에 어드레스로 가져왔을 때 자, 손목이 하나도 쓰이지 않는다. 요렇게 자, 마지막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고요. 모든 것들은 몸으로 조절해서 스윙을 하셔야지, 자, 몸보다는 손으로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임팩을 하게 된다면 타점이 없어서 공은 아주 깔끔하게 가지 않는다. 상급자 골퍼가 될 수 없다. 뭐 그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유의하시고 겨울에 춥지만 집에서도 충분히 연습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연습해 보시고 어프로치를 아주 잘하는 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추워서 모든 골퍼들이 좀 이렇게 움츠릴 수 있는 그런 날씨인데요. 여러분들 이 작은 스윙부터 표현이 잘 된다면 큰 스윙은 더더욱 더 좋은 샷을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작은 스트레칭을 하듯이 조금 조금 그렇게 겨울에는 부상이 없는 그런 운동을 하시는 게 아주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